헤라야, 내가 발톱 깎아줄게 이랬잖아.
내가?
응. 그래, 연애했을 때 내가 진짜 솔직히
그냥 예의상 한 말이야. 내 얼굴 보고 있었는데.
너무 귀엽지? 주무세요? 너무 귀엽지 얘네들. 너네 이제 방송하러 나와 새끼야. 너네 이렇게 꽁냥꽁냥하냐 맨날 둘이서. 버쭈 왜 그래? 버쭈 왜 그래?
여러분, 우리 오늘 밥 먹을 건데 같이 먹을래?
아니 뭐 밥 먹으려고 킨 건 아니고 밥 먹고 이것저것 하자. 네.
그러면 이거 먹을 거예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많이 들어오네. 귀여워. 뚜이하고 뿌까 꼬리 차이. <laughs> 근데 뚜이하고 뿌까 꼬리 차이 많이 나요? 근데 우리 뚜이가 더 나이 많다? 얘가 이모야 이모. 그치 이모? 우리 뚜이 이모 이모 이모. 귀여워.
우리 애들은 엉덩이 뽀뽀해줘야 돼.
변태 같아. 근데 웬만해서 핑크색 애들 안 뽀뽀하면 안 돼? 그냥 시커먼 애들 하면 안 돼? 핑크색 애들 뭔가 변태 같아.
왜? 우리 오늘 그리고 또 이제 그 선물 받았거든. 이거 양말.
양말. 우리 손님한테.
만져봐. 이거 쫀득쫀득해. 감사합니다.
귀자 이름 못 정했지. 왜냐면 우린 철학관 갈 거야. 철학관 가서 그 날짜랑 좋은 이름은 좀 받을 거예요. 근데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될까? 애가 태어나면은? 우리 귀자 나중에 진짜 사람들이 어머 귀자야 이러면서 알아봐 주는 거 아니야? 근데 나중에 진짜 코로나 풀리거나 하면 이렇게 랜덤으로 시청자들을 우리 집에 초대를 해보고 싶긴 하거든? 아, 나는 잘할 수 있어. 왜냐면 난 부끄러움 별로 없어서.
근데 생각보다 나를 만나잖아. 내가 말투가 없어가지고 나한테 되게 실망하실 수도 있어.
찐따 찐따.
내가 말이 없거든. 그래갖고 내가 온 게 기분 나쁜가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어요.
근데 강태.
진짜. 근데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. 저는
근데 강태는 말을 안 하는 게 나아요. 술 먹여놓으면 또 말을 하는데 말실수 또 잘해.
저 말실수 엄청 해요. 테라가 옆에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못해요. 진짜 어디 가서 많이 맞았을걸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나 진짜 웃긴 게 이강태가 우리 손님들이 이제 같은 동네에 뭐 애견 카페를 차리신다든가 뭘 하신다든가 해 친하신 분들이 그러면은 나는 근데 손님들이랑 별로 안 친하거든요. 근데 강태는 그래도 상담을 하니까 손님들을 자주 보잖아.
나 근데 공적으로는 또 되게 잘해.
아니 그런 거는 잘해야지. 그것도 못하면 이게. 근데 애견 카페를 어떤 우리 손님이 오픈을 하셨는데 거기에 가고 싶은가 봐 이강태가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는 지금 몸이 무겁고 기회가 되면 가지만 이렇게 막 찾아서 가기에는 지금 내 몸이 너무 힘들잖아.
지금은 그렇지.
지금은 그런데 근데 그리고 그 전에는 이사도 안 왔었잖아. 이사도 안 오고 막 시기가 그랬었는데 나 여기서 쉬고 있는데 그 카페를 애견 카페를 가자는 거야. 근데 문득 내가 진짜 확 열이 받는 게 이강태 그 카페 가잖아? 그러면은 뒤에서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다고. 그럼 내가 가가지고 어머 안녕하세요 오픈하셨어요? 너무 좋아요. 여기 카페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내가 이제 좋은 말이랑 재밌게 잘 놀다 갈게 이러면서 좋은 덕담과 이런 건 다 하면 뒤에서 어허, 어허 이러고 있다고. 그러니까 나는 거의 얘 <laughs> 매니저급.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나는 지금 힘들기 때문에 안 가겠다라고 했죠.
저 손 깔끔해요 이렇게. 저.
왜?
아, 손 깨끗하대.
나는 손톱 못 잘랐는데 오늘 이강태가 나 손톱이랑 발톱 잘라줘야 돼요.
내가?
근데 이제 제가 배가 발톱을 자를 수 있는 배가 아니야.
아, 요렇게 해서 자르면 뒤로 아니야? 근데 아, 쥐나?
그럼 지나. 그래서 너는 오늘 내 발톱을 잘라야 돼. 내 발톱은
내가 나중에 잘라주면 안 될까?
강태야 너 방송 끄면 안 해줄 거잖아. 아, 근데 이강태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
아니야, 방금 끄면.
너 모텔에서 옛날에 나랑 연애했을 때 모텔에 가서 너 발톱 깎기 챙겨와가지고 테라야 내 발톱 깎아줄게 이랬잖아.
내가?
응. 얘는 근데 진짜 웃긴 게 얘가 그래 연애했을 때 내가 진짜 솔직히 이강태 나 진짜 사랑했어.
왜 그래? 그냥 예의상 한 말이야. 예의상 한 말이야. 근데 네가 깎아달라 했잖아.
너 어렸을 때.
너 맞아 깎아달라 했잖아. 발톱 깎기 너 얼굴에 던졌어. 그런 거야. <laughs> 네가 깎으라고.
아니 지가 포항에서 안산까지 발톱깎이를 들고 왔다니까.
예의상 물어본 거라고.
자기가 쓰는 발톱깎이를 내 발톱 잘라준다고.
아.
근데 내가 이제 발 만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리고 그때는 한 달 됐는데 무슨 내 발을 조금이라도 각질 있으면 쪽팔리잖아. 그래서 나도 이미지 관리한다고 손톱만 잘라줬었어 강태야.
똥구멍을 들으면 어떡해? 곧 두바이를 떠나는 상태여가지고 짐을 다 챙겨왔는데
너 그거 내 발톱 잘라가지고 갖고 가려고 했지?
말 같은 소리를.
두바이에. 와 진짜 변태 같아.
와 미쳤다 진짜. 와 진짜 콜라병 두드려 맞으려고 진짜.
<laughs> 아씨 웃다 트름했어. 편집이야 편집.
내가 잘라주면 안 될까 그냥?
야 해라 빨리. 조용하고.
가만히 좀 있어봐.
야 살 자르면 안 돼. 그러고 보니까 너 저번에 나 손톱 잘라줬을 때 나 염증 생겼어. 이강태. 여러분 근데 사실 발톱 자르고 이런 게 좋은 게, 아, 뭐 하는 거야? 살 자르면 안 돼.
발톱은 좀 길이감 둬야 돼. 안 그러면 너무 아파.
아, 나 무서워.
나도 안 보여서 막 자르고 있어. 이래 그냥 발톱 잘 잘려.
아, 그래?
응.
발톱이 그래야 나와?
그래.
야, 야, 개 아파.
앞으로 빨리 나와.
손톱도 잘라야 돼.
손톱은 자를 수 있잖아.
아, 잘라줘.
아 제발 내가 손톱까지는 안 해.
아, 잘라줘.
다음에 잘라줄게 손톱은.
아, 진짜 손톱이 너무 길어 지금.
손톱 와.
진짜 길지? 야, 너 진짜, 야, 너 다시 해봐.
왜? 아 빨리 빨리 아니 빨리.
뭐야?
아니 트름 나온 거야. 손톱도 나와야지 손톱.
아, 나온다고 이러니까 니 때, 아, 이거 봐봐.
아 근데 손톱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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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나 조심해야 된다. 아, 개 아프다고. 니 맞아봐. 아, 너 뭘로 때렸어 방금. 근데 아, 진짜 몇 개. 아, 열받아.
뭐, 너 진짜 손톱 못생겼네.
우리 엄마 닮아서 그런데 왜?
눈 이쁘시던데. 봐봐, 너 손톱 피나자. 와, 나 손 피난다. 와, 개쩐다.
내 뭐 했는데?
너 아까 손톱 막
야, 진짜 개떡같이 잘. 야, 너 손톱 봐봐.
왜?
야, 니는 <laughs> 너는 진짜 둥글고 이쁘게 잘라놓고 나는 왜 이렇게 개떡같이 네모나게 다 잘라놓고.
난 아무런데 너 해병대 하고 싶다면서. 해병대는 육각으로 잘라야 돼. 어? 해병대는 육각으로 잘라야 돼.
와, 진짜 대충 잘라놓은 것 봐, 이거 봐.
혼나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해.
오늘 여러분들의 숙제는 남친이나 여친이나 마누라나 신랑한테 손톱 발톱을 서로 깎아주는 거야. 여러분들의 오늘의 숙제는.
여러분, 헤어지고 싶으면 꼭 그렇게 하세요. 없으면
없으면 뭐 어쩔 수 없지 뭐. 강아지한테라도 잘라주라 해.
거울 보면서 자르세요. <laughs>
야, 강태야, 니랑 나랑 왜 이렇게 닮았냐 얼굴.
진짜 나도 화날 것 같아.
아, 근데 짜증나. 나 방종할래. 나 이제 방종할래. 내 얼굴 보니까 화날라 그래.
나도 지금 빨리 포도주 좀 먹고 싶거든.
아, <laughs> 저기 따라 놓은 것 봐. 지퍼조주.
여러분, 오늘 되게 재밌었죠, 여러분 방송.
여러분 이제 방종 빨리 해야 되겠다. 나 똥 싸러 갈 거야.
네. 여러분, 오늘 여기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
여러분 오늘 꼭 서로 발톱 깎아주는 걸로 하세요.
안녕.
얘네 지금 배고파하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. 너 간식 줄 거야 내가. 그럼 강태야 너 간식.
<laughs> 이 다음에 턱 깨고 있다.
<laughs> 귀여워. 근데 다비는 여러분 진짜 애가 멍청해요. 얘는 조금 나랑 성격이 비슷한 게 흥분하거나 자기가 좀 있어 보이게 말하면 익사이팅 할 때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뭐 그건가? 흥분하거나 막 이렇게 막 할 때 얘는 너무 신나서 뛰어다니잖아? 자기 발의 존재를 잊어먹어. 그래가지고 발을 안 뒤져. 그래서 시멘트 바닥에 턱으로 그냥 내려 찍히거든? 저번에도 얘 턱 나갈 뻔했어. 그렇게 뛰어다니다가. 그러니까 지가 지 몸을 잘 몰라요.